음. Like... 금요일 날 오후에 캠핑을 하러 나왔는데요. 애들이 스몰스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초콜릿 마시멜로 스낵을 사러 왔습니다. 초콜렛, 하니메이드 스낵, 마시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운 데로 가고 있어요. 도착했습니다. 저녁은 테리야키 치킨. 이제는 오~~~ 오~~~ 시즐 엄마 어디 있는지 좀 확인 좀 해봐 바로 있을까? 남편한테 연락을 하기로 아자 이제 미술을 넣겠습니다 음~~ 맛있겠다 그지? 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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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익지 않았어 아직 이건 익지 않 이게 익야지 먹지 그지. 음. 맛있겠다 그지? 음. 맛있겠다. 이 음. 맛있겠다. <laughs> 완전 맛있겠다. 와우. 완전 마, 맛있겠다 well. Right now, my dad i 네. 네. 헐 He's going to cut that out. <laughs> oh. Could I do something like that? How does it work? It's the whole thing. Yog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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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o i Yogi, y o i Yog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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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o i y o i Yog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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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o i Yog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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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o g i y i y

음, 완전 좋아. 이거를 다 부어주고 이제 소스를 하나 더 넣어줄. 먹어보면 알아. 오마이, 음. oh we got t 어, oh, no, 오빠 we g fire burning. 먹어볼래? <웃음> 맛있어? 어. 오 마이 갓! 완전 맛있는데? 그지? 오! <laughs> 아, 맛있 맛있어! 봐있어봐기어하지마맛있다고맛있 <laughs> 음 음, 아, 아, 아. 맛있어? 응. Uh -huh. Time t 야 이게 양이 꽤 많은데, 그지? or 음. 와, 진짜 맛있는데? Mm -hmm. <laughs> 아니, no, w he's not popular. According to him, people, no noise. Harder work. Heavy. Way harder work. <laughs> 야, 밥 먹는데 저기 누가 뭐 하는 걸까 저기서? Right? 음. 아, long 잘 long 먹었다. <웃음> <웃음> Hello. Ah, please don't shine the light in my eyes. <laughs>

그래서 오늘 춥지 않고요 하나도 그래서 반팔 입고 반팔 입고 자려고 그러고 있고 잘잘것 같아요 그러면 자러 가겠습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기 귀찮아 가지고 We all get garlic bread. You know? Garlic bread too much, yeah. One more. I love that. <laughs> Ooh. Ooh. I love that sound. I don't know why. It's like it's So high. Oh, you don't, Dougie? 진짜 맛있어요. 진짜요? 일단은 버터로 살짝 한번 돌려주고. 잠깐만. 괜찮아. 버터로 살짝 한번 돌려주고. 그 다음에 빵을 구울게. 그 다음에 이거 두개더 맞잖아. 이거는 라니까. 음 어때? 맛있어? 되게 맛있어요. 아침 먹고 이제 쉬려고 합니다. 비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. minions basically takes out everything Nice car, you guys have it. 여기, 여기, can, yeah. oh, thanks. I'm o 여기 잠시 h 앉아 계세요 t h a n I'm m e k i n g everything up, mm. I really don't know h a t hmm never seen them before so i don't know who they are maybe they're in high school maybe 우와 야 와우 반으로 쪼개졌나본데요? 우와 진짜 크다 oh <laughs> 바이스틱도 야찮을것 같아 아 이리 와 이리 이 응? 이걸로 가자 이야 여기는 뭐 계속 점프하면서 다니겠네 점프가 몇 개인지 카운트도 안 되겠다 아... 지금 6시 반이고요. 불 다시 피습니다 오늘은 금방 붙었습니다. 역시 캠핑에는 불이죠. 나오면 나오는 거고 뭐. 모자이크, 해야지 뭐. 뭐 모자이크 해야지. 저는 괜찮아요. 모델 데뷔했어 오늘. 어, 나또 이거 찍고 있는 거야? 네. 아니, 괜히 앞에 지나다. 괜찮아. 비밀리에 찍. 고 뭔가 또 <laughs> 자, 이제 꽃게. 이렇게 <laughs>